대장동을 추궁하는 과정에서 이 사건의 발단이 시작된 것입니다. 무리하게 추궁을 당했고 이재명은 거기에 대해서 줄기차게 논리를 가지고 항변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그 뿌리가 되는 대장동의 본범, 주범은 얼마 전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김문기를 아느냐 모르냐 가지고 대장동과 연결시키려고 했지만 그 김문기를 아느냐 모르느냐도 대법원은 골프 발언으로 바꾸어 버리고 실제로는 사안의 본질은 그것마저도 김문기를 아느냐 모르느냐를 입증할 수 없는 조작된 사진이었다라는 것을 이재명 후보가 발언을 했던 것입니다. 그런데 골프 발언이라고 대법원 판결에 버젓이 명시를 했고 이것은 마치 국힘당의 흔히 보는 대변인 성명과 같은 그런 판결이라 하겠습니다. 그것은 판결문에 담을 수 없는 정치적 표현인 것입니다. 메시지로 피고인에게 낙인을 찍고자 하고 명백하게 정치 판결이라는 것을 자백한 거나 마찬가지라 할 것입니다. 대법원을 규탄합니다. 조희대의 줄을 선 대법원 판사들을 규탄합니다. 이상입니다.